자, 얘들아 수업하자. 오늘 수업은 중삼 하 자이스토리 수학 N단원 대표값과 산포도에서 너희들 질문 들어왔던 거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백오 쪽에 <clears throat> 사십팔 번부터 한번 풀이해보자. 자, 문제 읽어봅시다. 다음 자료는 학생 열 명의 지난 한 달간 봉사활동 시간을 나타낸 것이다. 열 명이래. 봐. 이, 사, 육, 팔, 십, 열 명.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돼 있어? 조그만 글씨로 단위 시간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이 수치는 한 사람당 각각 한 달 동안 자기들이 한 봉사활동 시간을 나타낸 거야. 굉장한 애가 하나 있다. <laughs> 사십육 시간을 봉사활동을 한 친구가 있네. 그치? 주어진 자료의 평균과 중앙값을 구하고 이 중 어느 것이 대표값으로 적절한지 말하세요. 그랬어. 이 지금 통계를 보고 대표로 할 수 있는 게 평균이 적절할까 아니면 중앙값이 적절할까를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전반적으로 열 개 중에 아홉 개의 수치가 일, 이, 삼 안에 들어있어. 요게 하나 또 별나네. 한 사람 때문에 평균값이 엄청 치솟아 오르겠죠. 그치? 얘는 평균을 높여주는 아이야. 그러면 평균값 구해보고 중앙값을 구해서 대략적으로 이 통계를 대표하는 값으로 뭐가 적당할지를 구해볼 거야. 자, 평균이라고 하면 얘네들을 모두 다 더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총 열 명이니까 십으로 나누는 거죠. 자, 얘네들 다 더해봤더니 육십육이 나오네. 그치? 자, 그것을 십으로 나누니까 평균은 육 점 육이 나올 거야. 자, 그 다음 중앙값 봐보자. 중앙값이라는 건, 음, 자료의 개수가 열 개로 짝수가 되지. 자, 그러면 얘네들을 크기별로 한번 적어볼 거야. 중앙값 구하는 방법. 자, 크기 순서대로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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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삼, 이, 세 개, 둘, 네 개, 그리고 제일 끝에 사십육이죠. 자, 얘가 짝수개죠. 짝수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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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다 하나씩 제일 끝에서부터 제하고 나서 남아있는 요 중앙값을 더한 다음에 이 더하기 삼 한 다음에 누구로 나눠봐야 돼? 이로 나눠봤어. 그랬더니 중앙값은 얼마가 나와? 이십오가 나와.
이 열 명의 봉사활동 평균 시간이 육 점 육 시간이고 중앙값으로 구해, 구한 것이 대략 이 점 오 시간이야. 그러니까 이 통계를 냈을 때 통계라는 게, 어, 이 자료값에 근거해서 많이 벗어나면 안 되지. 평균이 육 점 육 점, 육 점 육 시간으로 치솟은 건 열 명 중 아홉 명 중에 그 누구도 여섯 시간에 근접한 애가 없잖아. 그치? 근데 요 한 해 때문에 평균이 치솟았어. 얘는 그래서 대표값으로 쓰기가 합당치 않아. 근데 중앙값 봐봐. 중앙값은 뭐 적게 한 친구는 한 시간이지만 대부분 두 시간과 세 시간 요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보통 이 자료의 대표값으로 쓰기에 이 점 오 시간은 무난하겠지. 그래서 어, 이 수치들을 다 답으로 쓴 다음에 어, 여기에 대표값으로는 중앙값이 합당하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어, 자, 그 다음 봐보자. 백십사 쪽에 어, 잘 틀리는 유형 훈련 부분에서 지금 왼쪽과 오른쪽 편이 문제들이 어, 비슷한 유형이잖아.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뒷페이지 같은 경우는 너희가 왼쪽 오른쪽 둘 다 틀렸는데 걔 중에 선생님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 이 유형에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건 약간 한 단계 더 응용한 문제, 그것들을 풀이하도록 할게. 그러면 왼쪽에 있는 애들도 너희가 풀 수 있겠죠. 자, 백칠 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밑면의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와 높이가 각각 에이비씨인 정육면체가 있다. 이 정육면체의 열두 개의 모서리 길이의 평균이 십이 나오고 분산이 이였을 때 이 정육면체 여섯 개의 면의 넓이와 평균을 구하세요. 아, 아, 직육면체야. 선생님이 정육면체라고 잘못 읽은 것 같네. 직육면체인데 뭐 길이가 어떻게 생긴지는 몰라. 음, 그런데 걔네들의 가로, 세로, 높이를 주어줬어. 가로 A, B, 높이 C 이렇게 주어졌거든. 지금 너희가 구해야 될 게 이 정육면체의 여섯 개의 면의 넓이의 평균을 구하세요. 지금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직육면체 여섯 개 면의 넓이의 평균인 거잖아.
지금 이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직육면체는 이 직육면체의 모서리는 총 열두 개야. 그치? 이 직육면체가 열두 개 있다는 게 아니고 이 직육면체 안에서 열두 개의 모서리 길이의 평균이 십이다. 그 얘기야. 한국말 잘 해석해야 돼. 분산이 이고 또 이 직육면체의 여섯 개 면 넓이의 평균을 구하세요. 봐봐. 요 앞에 보이는 요 앞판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그러면 에이씨. 얘랑 뒤에 마주보고 있는 애 넓이 똑같은 애지. 그리고 이 옆판, 이 옆판의 넓이는 B 곱하기 C. 얘도 두 개. 그리고 여기 윗뚜껑 에이비거든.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거야? A, B, B, C, C, A 한 번씩 더했는데 이것들이 각각 두 장씩 있어. 근데 얘네들의 평균을 구해라. 면이 여섯 개니까 육으로 나누어서 자, 구해보면 어, 결국 식정리를 하면 삼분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정도로 식이 하나가 정리돼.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를 이용해서 하나씩 다 풀어봐야겠지. 어, 모서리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줬는데 요 A 있죠? 얘는 몇 개 있나 봐봐. 평행하는 애 하나, 둘, 셋, 넷. 자, 얘 네 개. 그 다음 B도 하나, 둘, 셋, 넷. B도 네 개. C도 하나, 둘, 셋, 넷. 이래서 총 열두 개인 거잖아. 그러면 모서리의 평균이 십이다라는 거, 그걸 식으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A 네 개, B 네 개, C 네 개. 걔네를 총 열두 개니까 십이로 나눈 것이 얼마더라? 십이더라 하고 식을 요렇게 잡아야겠지? 이 양변에 십이를 곱합시다. 십이를 곱하면 여기 오른쪽이 백이십이 되겠고 이 모든 항이 사가 다 곱해져 있으니까 사로 정리해서 나누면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몇이더라? 삼십이더라 라는 정보. 그리고 내가 구해야 할 값은 또 요거야. 자, 그리고 또 하나 힌트. 뭘 줬나 봐봐. 음, 모서리 길이의 평균을 주면서 걔네들의 모서리 길이의 분산이 이더라 라고 줬거든. 그러면 분산은 자, 십이로 나눌 거고 아까 A에서 평균이 십이었거든. A에서 십을 뺀 거 편차 제곱. 그치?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었죠. 그치? 자, 그러면 근데 이게 편차인데 이것이 몇 개? 네 개. 또 마찬가지로 B에서 평균 뺀 거 제곱 이것이 몇 개? 네 개. 또 뒤에는 다 똑같겠죠? 이거 한 것이 얼마더라? 이와 같다. 양변에 십이 곱해버리면 얘가 얼마가 되겠어? 이십사가 되겠지. 그리고 항 세 개에 모두 사가 곱해져 있어. 사로 모든 항을 나누면 요 식이 정리가 돼서 여기서 지금 정리되는 식은 어, A 마이너스 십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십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십 제곱이 얼마와 같다? 육과 같다. 이게 나오겠네. 그쵸? 자, 그러면 요식 한번 풀어볼 거야. 고식 풀어가지고 너희가 지금 알아내야 되는 건 요식과 요식에서 알아낸 거 가지고 이 위의 값 A, B, B, C, C, A를 더한 값을 알아내야 되거든. 자, 요거부터 전개해 봐야겠네. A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플러스 십의 제곱이니까 백, B제곱 마이너스 이십 비 플러스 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십 씨 플러스 백이 얼마더라? 육이더라. 그러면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하고 A, B, C 일 차 항들은 앞에 모두 이십이 곱해져 있으니까 요 정도로 정리하고 상수항 모아서 삼백이 육이더라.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A 플러스 B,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십인 걸 알고 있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여기 삼십 곱하면 육백이거든. 마이너스 육백에 플러스 삼백 하면 마이너스 삼백인데 걔 이항하면 플러스 얼마? 삼백육 나와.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내가 지금 힌트로 쓸 수 있는 건 요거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더라? 삼십이더라. 요거 두 개 가지고 요거 구해보면 돼.
그러면 우리 어, 공식 하나 만들어 볼까? 어, 요 제곱된 형태를 만들려면 일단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제곱을 해보면 되겠죠. 이거 제곱해보면 공식 외우고 있어가지고 바로 나오면 좋고, 모르면 바쁜 시험 기간 중에 시험 보는 중에 다 전개하고 있어야 되겠지. 어떤 걸 선택할래? 별로 어렵지도 않은데 외우고 있어야겠죠. 자, 요 식을 열거해 놓고 아는 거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어 보자. 삼십 제곱을 육백이라고 하는 놈들 있어. 아, 내 딸은 아니지만 그렇게 계산할 때 등짝 때리고 싶어. 자, 등짝만 때리고 싶게 인디언법 오이에로 아주 해버리고 싶지. <laughs> 말로만 한다 내가 진짜. 자, 요 부분 얼마였어? 삼백육. 자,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자, 놔두고 얘 이항해보자. 삼백육 뺄 거예요. 뺐더니 얼마야? 오백구십사가 나와. 뭐가? 여기가 오백구십사더라. 응, 양변 이로 나누면 이, 사, 이, 구, 십팔, 이, 칠에 십사에서 요 부분 값이 지금 이백구십칠이 나와야 되네요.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게 이제 뭐야? 그 자리에 삼분의 이백구십칠 하고 필요한 거 쏙 구해서 집어넣은 다음에 계산만 똑바로 하면 되겠죠? 어, 이것도 또 막 산수 틀려가지고 틀려놓고 그러지 마. 자, 그 밑에 문제로 넘어갑시다. 백구 번 볼게요. 백구 번. 자, 백구 번 봅시다. 다섯 개의 변량을 주어줬어. 칠, 팔, 십 마이너스 엑스, 구 엑스. 그런데 얘네들의 분산이 이 점 구육이라고 할 때 x값 구하세요. 자, 분산 구하세요. 그랬어. 일단 평균부터 구해봐야겠네요. 분산을 구하려면 편차제곱의 평균이니까 나는 제일 먼저 시도해야 될 게 평균이야, 얘들아. 자, 평균. 개체 수는 지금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눌 거고 얘네들 더해 볼 건데 x랑 마이너스 x랑 없어지지? 칠에다 팔 더하면 십오, 십오에다 십 더하면 이십오, 이십오에다가 구 더하니까 얼마야? 삼십사. 그랬더니 평균이 육 점 팔이 나오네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분산을 주어줬으니까 분산식으로 나타내 보면 되겠지. 오로 나눌 거야. 변량 개수가 다섯 개니까. 자, 평균은 육 점 팔인데 여기 뺍시다. 칠 빼기 평균 그러면 영 점 이네. 영 점 이 제곱. 그 다음 팔 빼기 육 점 팔 그러면 일 점 이, 일 점 이의 제곱. 그 다음 요거 빼기 육 점 팔 하면 삼 점 이 마이너스 x가 되고 통째로 제곱이겠지. 그 다음 구에서 육 점 팔 빼면 이 점 이가 될 거고 이 점 이 제곱. 그 다음 x에서 육 점 팔 빼면 x 마이너스 육 점 팔의 제곱이 얼마와 같더라? 이 점 구육과 같더라. 자, 요거 가지고 알아낼 수 있는 거 양변에 오를 곱해버립시다. 그랬더니 이 점 구육 곱하기 오 그러면 오, 육, 삼십, 오, 구, 삼십오, 삼십팔, 이, 오, 십, 십삼. 그럼 두 칸 가서 찍으니까 어, 오, 육, 삼십, 뭔 오, 구, 삼십오야, 사십오지. <laughs> 얼마 나와? 십사 점 팔 나와요. 어디가? 요 부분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다? 십사 점 팔이 나오더라. 요거부터 또 계산해 봐야겠지. 영 점 이 제곱 그러면 얼마야? 영 점 사 이렇게 씩씩하게 얘기하기 없기. 영 점 영사. 십이 제곱은 백사십사고 소수점 두 칸 앞으로 가니까 일 점 사사가 되겠고 플러스 여기 가로 제곱해보자. 삼 점 이 곱하기 삼 점 이 얼른 해봐. 이, 사, 삼, 이, 육, 이, 삼은 육, 삼, 삼은 구. 그랬더니 사, 육, 이, 십이, 십 점 이사 나오네. 십 점 이사 마이너스 육 점 사 엑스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점 이 제곱은 사 점 팔사 플러스 요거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점 팔 그러면 십삼 점 육 엑스 플러스 육 점 팔. 육십팔 곱하기 육십팔 얼른 해보자. 팔십팔에 육십사, 육십팔에 사십팔, 오십이. 자, 육십팔에 사십팔, 육십육에 삼십육에 사십. 그랬더니 사, 육, 공, 육, 두 칸, 사십육, 음? 팔십팔에, 어, 뭐야? 팔십팔에 육십사. 그 다음, 육, 육십팔에 사십팔. 아, 뭐 해놨어? 오십사, 이, 사십육 점 이사.
이거 했더니 이거 결과가 얼마더라? 십사 점 팔과 같더라. 아이고, 정리해야겠죠. x제곱, x제곱 보였어? 플러스 이 엑스제곱 했고요. 엑스 일 창 어디 있나 봐. 마이너스 육 점 사 하고 요거 두 개 보이네. 그러면 얼마지? 마이너스 육 점 사, 이십 엑스 플러스, 자, 또 영 점 영사 더하면 일 점 사팔에다가 여기 또 더하면 십이 점 칠이, 또 더해보면 십칠 점 오육, 십칠 점 오육 더했더니 육십삼 점 팔? 육십삼 점 팔이고 이 일로 이항해서 빼버리자. 우변에 있는 십사 점 팔 빼보면 음, 육십사 점 팔, 잠깐만, 뭔가 계산이 이상해. 영 점 영사, 일 점 사사. 자, 영 점 영사 더하기 일 점 사사 해보면 일 점 사팔이 나오고요. 일 점 사팔에 십 점 이사 더하면 어, 십일 점 칠이, 아유, 여기 계산 틀렸네. 십일 점 칠이 나오고요. 거기에 사 점 팔사 더하면 어, 십육 점 오육 나오고요. 십육 점 오육에 사십육 점 이사를 더하면 육십이 점 팔이 나오는데 육십이 점 팔에서 우변에 있는 애 이항해가지고 십사 점 팔을 빼봅시다. 뺐더니 어, 사십팔이 나오네. 사십팔. 그러면 여기는 사십팔이고 우변은 영이 나오고 이 차 방정식 돼버렸지? 음, 세항이 모두 이의 배수가 들어있으니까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 인수분해 바로 되네요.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x값은 사 또는 육이 나오네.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x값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요 이 차 방정식의 근 두 개 중에서 문제되는 거 없잖아. 그러면 둘 다 답으로 적어야 돼.
자, 그 다음 페이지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남길게. 수고했어.